안녕하십니까. 통신공학을 위한 수학 7장 라플라스 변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라플라스의 역변환, 거꾸로 하는 거죠. 역함수, 역변환에 대해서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배우는 내용은 역변환이고요. 우리가 라플라스의 정의에 대해서 첫 번째 시간에 배웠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몇 가지 기본 공식, 그 다음에 제1 이동정리, 그 다음에 미분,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배웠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역변환을 배울 건데요. 자, 역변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변환이라고 하는 건 무엇이냐? 원래 fx, ft를 라플라스로 하면 이렇게 되는데, 그죠? 그러니까 요 ft를 large fx로 바꿨다는 얘기죠. 그러면 만약에 요 L이라고 하는 것을, 이게 이제 역함수가 존재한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서 옆으로 이동해주면 이렇게 마이너스 1로 표시가 되고요. 이걸 역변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S에 관한 함수를 라플라스 역변환을 하게 되면 시간에 의한 함수로 바뀐다 라는 거죠. 우리가 두 번째 시간에 라플라스의 기본 함수에 대한 공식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가장 쉽게 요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좋다고 얘기했고, 지수함수일 때는 깔끔하게 분수 형태로 나오는데, 우리가 저기 사인 함수와 코사인 함수, 코사인, cos는 s가 들어간다 이렇게 외우시면 좋다고 했습니다. cos. 이렇게. 자, 이거를 거꾸로 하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들면 라플라스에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에 뭐라고 쓰면 돼요? s-a분의 1이다. 그럼 이거의 결과는 뭐가 되겠습니까? 당연히 e의 at가 되겠죠. 만약에 라플라스의 s의 4제곱분의 1이다. 요거랑 사실 똑같은 건 아니죠. 여기 위에 없으니까. 자, 이렇게 있으려면 여기 뭐가 있어야 돼요? 3 factorial 있으면 3 factorial이 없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3 factorial을 꿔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3 factorial은 6이니까 자, 6분의 1에 뭐가 되는 겁니까? T에 뭐가 돼요? 세제곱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공식을 역으로 생각하시면 역변환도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걸 거꾸로 다 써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기본 공식만 알면 거꾸로 쓰시면 되는 거고요. 자, 아까 얘기했던 그거죠. 자, 원래는 여기가 s의 4제곱, 그 다음에 여기 뭐 3 factorial일 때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T의 세제곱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죠? 근데 여기 1이니까 어떻게 돼요? 결국은 6분의 1이 부족한 거죠. 그래서 이게 뭐예요? 6분의 1의 t의 세제곱이 답이 됩니다. 자, 요거는 아까 금방 했던 거 요거 한번 보시죠. 자, 요거는 뭐예요? 아하, 요거는 어떤 형태냐면 s의 뭐예요? 제곱 플러스 4의 제곱분의 1이 되죠. 여기 1이 되는데 이거는 사실은 뭐냐면 여기 지금 공식을 좀 잘못 캡처를 했는데 이게 이것이 있습니다. 라플라스의 역변환에 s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b는 sin bt가 됩니다. 근데 여기가 사실은 4가 있어야 되는데 4가 없으니까 4분의 1을 밑에다 해주면 요것이 바로 뭐가 된다? 요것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주어진 식은 4분의 1에 b가 얼마란 얘기예요? B가 4란 얘기죠. 그래서 sin 4t가 됩니다. 자, 여기는 지금 공식을 잘못 잘라서 붙여놔가지고 요거 상관없는 공식이 여기 써져 있네요. 자, 그 다음에 다음 함수의 라플라스 역변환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자, 라플라스의 역변환 s분의 1 플러스 s제곱분의 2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요것도 선형성 때문에 s분의 1이고 라플라스 역변환 s의 제곱이고 여기 1인데 여기 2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되니까 이건 이제 앞으로 나갈 거고요. 자, 그러면 요거는 뭐라고 했어요? 우리 아까 1이라고 했죠. 1. 요거는 뭐예요? s제곱분의 1은 뭐예요? t였어요. 근데 앞에 2가 나가니까 2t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A번의 역변환을 구했습니다. 자, B번의 역변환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번의 역변환을 지금 제가 슬라이드 하나 더 만든 줄 알았더니 그렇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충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B번이 뭐였냐면 S가 S제곱 플러스 4분의 S 플러스 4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부분분수, 찢으란 얘기죠. 이건 어떤 거냐면 S제곱 플러스 4는 2의 제곱이고 S 플러스 S제곱 플러스 2의 제곱, 여긴 4죠. 4는 2 곱하기 2. 자, 요거는 뭐예요?
요거는 이게 cos죠. Cos. S가 붙어있으면 cos. 코사인이고 안 붙어있으니까 사인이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이거는 뭐예요? 이거니까 자, 라플라스를 쓰면 지금 이걸 바로 푸는 게 아니라 요거를 라플라스 역변환을 해주겠다는 얘기죠. 라플라스 역변환 s의 제곱 플러스 4분의 s 플러스 s의 제곱, 사실 4라고 쓰는 것보다 이게 더 나은데 2 곱하기 2 이렇게 되는데, 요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거는 코사인 2t, 여기는 여기 2가 앞으로 쓰니까 2 앞으로 쓰고 요거는 사인이죠. 사인 2t 이런 식으로 역변환이 풀려집니다. 자, 그 다음에 제1이동 정리를 이용한 라플라스 역변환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원래는 라플라스의 2의 AT, 아이고, A, 네, 다시 쓸게요. AT의 FXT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large fx s-a라고 돼 있죠. 자, 기죠? 이 역변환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요것이 이쪽으로 옮기다 보니까 이런 식을 만족하게 되는 거고요. 근데 자, 요거 자체가 원래 이거였으니까, 기죠? 이렇게 쓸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걸 이용하면 여기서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 역변환 되는 것 때문에 여기 나간 거고 결국 이렇게 되고 이런 식으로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 공식을 활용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함수의 라플라스 역변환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공식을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될 건데요. 자, 한번 보시면, 자, 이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결국 라플라스의 역변환에 s 빼기 1분의 2인데 요 2는 나갈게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2 곱하기 라플라스의 역변환 s 빼기 1분의 1이죠. 자, 이건 뭐예요? s분의 1을 s축으로 1만큼 평행 이동한 거죠. 자, 그러니까 요 1만큼 제1 이동정리에 의해서 2의 1만큼은 뭐예요? t죠. 그리고 라플라스의 역변환 s분의 1이 되는 거죠. 자, 우리가 라플라스의 1일 때 s분의 1이었으니까 이게 이쪽으로 옮기면 얘의 역변환은 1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요것이 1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2의 2t가 답이 됩니다. 자, 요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B번 문제. 역시 마찬가지로 라플라스의 역변환에 S 플러스 2의 제곱분의 3이에요. 3 앞으로 나갈 수 있죠. 3 되고 라플라스 역변환 S 플러스 2의 제곱분의 1이죠. 자, 요거는 뭐예요? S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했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3 곱하기 2의 마이너스 2t가 되는 겁니다. 그죠? 이만큼, 마이너스 2만큼 이동했으니까. 그리고 라플라스의 역변환, 요거는 뭐예요? S제곱분의 1이 되는 거죠. 자, 요거 뭐를 라플라스 했을 때, 그렇죠. T를 라플라스 했을 때 S제곱분의 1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T란 얘기죠. 그래서 3t e의 마이너스 2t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풀려집니다. 자, 부분분수 전개를 이용한 라플라스 역변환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부분분수로 전개된 건 어떻게 하냐? 이렇게 찢어라. 부분분수. 이건 뭐 적분할 때도 언급했던 건데, 그리고 이게 찍을 때 A하고 B는 통합을 다시 해서 찾으시면 된다라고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부분분수에 관련된 거기 때문에 라플라스와 아무 상관없어요. 얘는 얘랑 같다. 이거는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배웠던 내용들인데, 자, 이렇게 놓고 보면 이걸 갖고 역변환 하라고 하는 건 어렵지만 요거하고 역변환 하라고 하는 거는 쉽다라는 얘기죠. 네, 이것이 그 내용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자, 한번 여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부분분수로 나눠줘야 되는데 어떻게 나눠줄 것이냐. 자, 먼저 이 4는 빼놓고 S, S-1분의 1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는 뭐예요? S분의 A 빼기 S-1분의 B가 돼요. 이거 다시 통분하라고 했죠? S, S-1 그러면 AS-A 마이너스 BX 이렇게 되는 거죠. 요게 1이니까 S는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 때문에 뭐예요? A하고 B가 같아야지 없어지는 거고, 여기 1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A가 1이 돼야 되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A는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럼 B도 마이너스 1이겠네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주어진 식은 S 마이너스 1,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S 마이너스 1분의 1 이렇게 되죠. 자, 요거를 라플라스 역변환을 해줘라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라플라스 역변환 앞에 4가 있으니까 4는 앞으로 나갈 거고요. S분의 마이너스 1 더하기 S 마이너스 1분의 1 이렇게 되고, 요거는 뭐예요? 마이너스 1은 빼주고, 그럼 이건 1이죠?
그 다음에 여기가 제1 이동정리에 의해서 어떻게 돼요? 그렇죠? 2의 t 1만큼 이동했으니까 그리고 나면 라플라스 역변환 s분의 1이 되죠. 이게 얼마라고 했어요? 1이라고 했죠. 그런 게 결론은 뭐예요? 결론은 아, 여기 앞에 4가 빠졌네요. 여기 4가 이렇게 얘도 영향을 미치면 얘도 영향을 미치니까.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아니 플러스죠. 플러스 2t의 요거까지죠. 요게 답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실은 여기에서 왜 마이너스 1이 생길까 이러면 분모가 작은 걸 앞에다 써주는 게 일반적이에요. S보다는 S-1을 왼쪽에다 써줬으면 이런 일이 안 생겼을 텐데. 자, 그래서 이 B번 문제는 그렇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두 개를 나눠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나누냐면 작은 걸 앞에다 놓는 차이거죠. 얘가 더 작으니까 S-2분의 뭐 소문자로 써도 상관없고 대문자로 써도 상관없어요. 더하기 S 플러스 3분의 P 이래 놓으면 통분해주면 어떻게 돼요? AS 플러스 3A 플러스 2B 마이너스 2B. 아, 이거 잘못했죠? 2B가 아니고 뭐예요? BS죠. 자, 그러면 얘랑 얘랑 합쳐서 뭐가 돼요? 5가 돼야 돼. 즉 A 더하기 B가 5가 되고 3A 마이너스 2B가 0이 돼야죠. 왜 지금 상수가 없으니까. 이거 계산해주면 결국은 A가 얼마냐면 2가 되고 B가 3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F의 S를 라플라스 역변환을 해준다는 얘기는 결국은 뭐예요? 라플라스 역변환 S-2분의 2 더하기 어떻게 돼요? S 플러스 3분의 3이 되죠. 자, 요거 풀어야 되는 거예요. 2 앞으로 나가고 3 나가니까 2에 요거 S를 2만큼 이동했으니까 2에 2t 그리고 라플라스의 역변환 S분의 1 더하기 3 나가고 이건 S축으로 3만큼 이동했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t 라플라스의 역변환 S분의 1이 되죠. 요거 다 1이라고 했으니까 결론은 2의 2의 2t 플러스 3의 2의 마이너스 3t 요것이 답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라플라스 역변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결국 라플라스 변환 공식을 외우고 있어야만이 라플라스 역변환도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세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